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분주한 현대사회 속에서 우리가 잃어버린 가장 소중한 시간, 바로 하나님과의 대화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최근 십 년 사이 수천만 명의 사람들이 기도를 중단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왜 기도를 멈췄을까요? 아마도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는 실망감, 혹은 하나님이 멀게만 느껴지는 고립감 때문일 것입니다. 한국 사회 역시 빨리빨리 문화 속에서 성과를 중시하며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우리에게 기도는 어느덧 간절한 소원을 나열하는 업무나 형식이 되어버린 것은 아닐까요? 하지만 진정한 기도는 나의 요구를 관철시키는 퍼포먼스가 아니라 그분의 현존 안에 머무는 관계 그 자체입니다. 마치 사랑하는 사람과 하루 종일 함께 있을 때 매 순간 말을 하지 않아도 서로의 존재를 느끼며 평안을 얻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영혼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소망하며 잠들어 있던 여러분의 기도 생활을 깨우는 여정을 시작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신앙의 작은 불꽃이 되길 빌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이 걸음에 구독과 좋아요로 동참해 주신다면 더 많은 영혼에게 이 복된 소식이 전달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늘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권면합니다. 많은 이들이 이 말씀을 불가능한 명령으로 여깁니다. 어떻게 일상생활을 하면서 스물네 시간 내내 입을 열어 기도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기도의 본질이 말이 아닌 현존임을 깨닫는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사랑하는 배우자와 함께 정원을 가꾸는 하루를 상상해 보십시오. 두 사람은 하루 종일 쉼없이 대화하지 않습니다. 각자의 일을 하지만 서로가 곁에 있다는 것을 온전히 의식하며 상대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살핍니다. 물이 필요할 때 슬쩍 건네주고 무거운 짐을 함께 들어주는 그 교감의 상태, 그것이 바로 쉬지 않는 기도의 모형입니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의무를 다하는 성적표가 아니라 그분의 임재 안에서 호흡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정, 정, 이라는 특별한 마음의 유대가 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그 깊은 연결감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나누고 싶어 하시는 기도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어렵게 느끼는 이유 중 하나는 기도를 말하는 것으로만 정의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기도는 경청에서 시작됩니다. 깊은 침묵 속에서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는 법을 배울 때 우리의 언어는 비로소 권위를 갖게 됩니다. 마치 운동선수가 경기에 나가기 전 몸을 풀듯 우리 영혼도 하나님 앞에서 고요히 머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현대인들은 멈추는 법을 잊었습니다. 신호대기 중에도 짧은 휴식 시간에도 우리는 스마트폰을 꺼내 끊임없이 무언가를 소비합니다. 이러한 분주함은 우리 영혼의 안테나를 무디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 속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바로 지금 이 순간 present의 현존, presence 속에 계십니다. 기도는 흩어진 우리의 마음을 지금 이 자리로 불러 모으는 거룩한 집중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놀라운 생물학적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뇌 구조 속에 이미 그분과 소통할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 두셨습니다. 우리가 깊은 잠에 빠졌을 때 뇌는 델타파 상태가 됩니다. 이 시간 동안 뇌는 독소를 해독하고 정서적 상처를 치유하며 영적인 회복을 경험합니다. 시편 기자가 밤에 내 마음이 나를 교훈하도다 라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가 잠든 사이에도 하나님은 우리 영혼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잠에서 깨어나는 직후의 오 분에서 십오 분, 이 짧은 세타파 상태는 우리의 잠재의식과 의식이 만나는 황금 시간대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가장 선명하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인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눈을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집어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적인 축복의 통로를 스스로 차단하고 세상의 근심과 비교라는 독소를 뇌에 주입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침의 첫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그날 하루의 예배를 결정합니다. 성경 속 다윗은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라고 노래했습니다. 여기서 바라본다는 것은 영적인 파수꾼처럼 하나님의 일하심을 주목한다는 뜻입니다. 아침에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면 우리는 세상을 그분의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이를 위해 아주 구체적인 연습이 필요합니다. 첫째, 스마트폰을 알람 시계로 사용하지 마십시오. 아날로그 시계를 준비하십시오. 둘째, 잠에서 깬 후 최소 한 시간 동안은 스마트폰을 멀리하십시오. 그 시간은 오직 하나님과 당신만의 성소입니다. 셋째, 서둘러 침대에서 일어나기보다 그 고요한 상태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잠잠히 느껴보십시오. 이 작은 희생이 여러분의 하루를 불안에서 평안으로, 결핍에서 풍요로 바꿔놓을 것입니다. 기도는 때로 영적인 전투가 되기도 합니다. 기도를 하려 할 때 마음이 답답하거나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는 어둠의 세력이 기도의 통로를 가로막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가만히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선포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강을 방해하는 모든 생각을 물리치십시오. 기록되었으되라고 말씀하시며 사탄을 물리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성경 말씀을 입술로 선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의 날선검과 같아서 우리 영혼을 짓누르는 어둠의 사슬을 끊어냅니다. 기도의 돌파가 일어날 때 비로소 우리는 하늘의 문이 열리는 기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을 떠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느끼는 거리감은 원수가 주는 거짓말일 뿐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대제사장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기도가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긴 시간을 채우지 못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주의력, 어텐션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이 여러분의 관심을 빼앗으려 할 때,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당신의 음성을 듣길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십니다. 오늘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아침에 첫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이 작은 습관이 사십 년 동안 쌓인 신앙의 거장들의 영성처럼 여러분의 삶을 견고하게 세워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깊어질수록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의 향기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마치 마른 땅에 단비가 내리듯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그리고 지친 영혼 위에 풍성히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는 결코 헛된 수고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의 창조주와 연결되는 가장 영광스러운 특권입니다. 이 길을 걷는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곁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함께 기도하고 계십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오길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시고 내일 아침 더욱 맑은 영혼으로 그분을 만나시길 기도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평안하십시오.